자, 다음 같은 로그 방정식을 풀려면 진수 조건, 지금은 진수 조건이 아주 간단하네. x는 영보다 큰 것만 돼. 자, 그리고 요걸 잠시 로그 x를, 아니다, 좀 정리해야 되네. 로그 이엑스의 전체 제곱 그리고 플러스 이 로그 이분의 일인데 이분의 일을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을 해서 썼다가 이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오니까 여기가 마이너스가 되겠지. 같은 형태로 고쳐준 거야. 자, 이렇게 됐어. 자, 잠시 로그 이엑스를 t로 치환하면 t제곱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팔은 영이 돼. 자, 인수분해하면 t 마이너스 사, t 플러스 이는 영이 되어서 결국 t는, t가 누구였지? 로그 이엑스였어. t는 몇? 사가 되고 t는 이게 영이 되려면 마이너스 이겠지. 자, 사를 로그 꼴로 고쳐보자. 사는 이렇게 고칠 수 있어. 로그 이의 이의 네 제곱. 요게 사야. 다시 마이너스 이도 로그 꼴로 고쳐보자. 어떻게? 로그 이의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. 이게 이야. 그 다음 여기 로그 이 띄워주고 여기도 로그 이 띄워주니까 여기도 로그 이 띄워주고 여기도 로그 이 띄워주니까 결국은 한 근은 이의 네 제곱이 나오고 또 한 근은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 나왔는데 모든 실근을 곱하래. 자, 곱하니까 지수끼리 더하기지. 그럼 사와 마이너스 이 더하니까 이. 답은 이의 제곱이 되어서 사가 되는 거지. 그런데 실은 이렇게 푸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기는 있어. 그게 바로 뭐냐면 두 근의 곱을 구하라 그랬는데 다음과 같이 생긴 로그 방정식의 두 근의 곱은 여기 들어있는 거야. 무슨 말이냐면 이것의 두 근이 이거야. 로그 이 알파 그리고 로그 이 베타가 두 근이야. 그런데 요거 두 개를 더한 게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요거 되는 거야. 부호 바꾼 거 요거 이. 그런데 더하기는 곱하기잖아. 로그 이의 알파 베타. 그리고 이쪽 이를 로그 이의 이의 네 제곱. 아니 제곱 왜 네 제곱이야? 제곱. 이렇게 고치고 여기 있는 로그 이를 띄워주고 여기 있는 로그 이를 띄워주니까 두 근의 곱은 이의 제곱 사가 나온다. 아, 다음과 같은 로그 방정식의 두 근의 곱은 곱이라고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있구나. 요거 부호 반대. 요거 기억해주면 돼.